저는 둘 다 결혼을 한다고 봐요. 네, 저는 그렇게 보여요. 개인적으로. 근데 이제 홍진영 씨가 먼저 가겠죠. 근데 언니가 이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도 결혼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. 결혼을 해요.
홍진영 씨가 먼저 가나요?
응, 홍진영 씨가 먼저 갈 것처럼 보이는데 나는?
어,
내 말이 맞아야 될 텐데.
언니가 속상하겠다.
희한한 동생이 먼저 갈 것 같아요. 홍진영 씨는 앞으로 한 2년?
음,
2년 정도. 언니도 늦게 가진 않아요.
아, 그래요.
예, 그 뒤따라서 금방 간다는 얘기는 나와요. 희한하게 또 그냥 쌍둥이 자매처럼 그 집엔 또 연이 들어서는 것 같아요, 저는.
음,
네, 제 말대로 된다면 다시 이제 저를 볼 사람들이 많겠죠.
네.
앞으로 나중에. 할아버지 내 열심히 빌어야지. 할아버지 내 말 맞게 해달라고. <laughs> 저는 그렇게 보이더라고요.
음,
그러고 이제 우리 홍진영 씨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워낙에 복이 많게 생겼잖아.
음,
얼굴에 딱. 근데 언니도 없진 않아요. 금전복도 그렇고.
아, 그래요.
응, 언니 얼굴에 금전복 많잖아.
음,
딱 봐도. 의외로 언니가 배우자의 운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.
아, 그래요.
언니가 배우자의 운이 더 정확하게 확실하게 챙겨줄 수 있는, 그래도 많이 이제 나를 보필하고 보듬어줄 수 있는 사람, 언니를 잘 맞춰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엄마 괜한 걱정하고 계셔. 홍진영 씨 엄마. 우리 선영이가 선영이가 막 이러고 있잖아요. 이제 <laughs> TV 살은 조금 적당한 계산하시밖에 안 돼.
살은 뺄 수 있을까요? <laughs> 그랬더니. 많이 빼지는 않.
예, 또 잘 찌는 체질인 것 같아. 예, 그래도 또 이뻐라 하는 남자가 이제 만나겠죠.
음,
엄마 그거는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더라고.
음,
홍진영 씨 엄마가. 딸이니까는 이제 홍진영 씨하고 너무 이제 대조적이라 엄마 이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엄마 안 해도 되겠더만.
음,
그렇게 보여요. 그리고 앞으로 봤을 때 그렇게 이제 뭐 꺾이거나 지금처럼 이렇게 막 어수선하는 것처럼 막 구설수가 있어갖고 뭐 어떤 데 연유가 되거나 엮이거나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쭉 그냥 꾸준한 이런 잔잔한 프로그램이든 뭐든 활동이 되게 바빠가지고 좀 이름 날 수 있는 그런 상황? 예, 그렇게 보여요. 한 획을 꿀 한 세기가 변할 때 10년어간에 없으면 너무 <laughs> 괜찮은 거 아닌가?
어, 그럼요.
<laughs>
그래도 튼튼해서.
그럼 벌 때도 운이 무난하게 나는 생겼던 것 같아. 안정적이었던 것 같아. 내가 그 프로그램을 시청을 하면서 보면서 그런 걸 느꼈거든. 그래도 언니 나름대로 TV에 비춰지는 모습은 그래도 애교도 있다.
그럼요.
네, 없는 거 아니에요. 그래도 이것도 또 이 구강 이거 완전 잘한다니까.
남자분이라.
또 배우자 만나봐봐. 저런 분들 더 잘하거든.